예, 이 편입니다. 저희 제가 기술사 프리랜서로 독립하는데 큰 영향을 주신 분 두 번째 편. 어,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뭐 현대건설에서 현 <clears throat> 어떻게 어떻게 기술사 뭐 두, 두 개 따고, 그 당시에 제가 총 두 개를 땄, 이 점 오 개 토목 시공 건설 안전을 취득했고 항만 및 해안 기술사는 일 차 필기 시험만 합격했을 때였는데, 그때 이제 지방에 있는 조그마한 이제 그 어항, 그 지방의 어촌부두 현장으로 발령이 났죠. 공사팀장으로. 그, 그 현장에 가서 같이 근무했던 공사 직원분들이신데 다 저보다 나이가 많았죠. <laughs> 힘들었어요. 그 연-, 연배 많으신 그 부하 직원분들을 같이 <laughs> 하느라고. 이 현장에서 제가 그 영향을 주었던 두 번째 분이 누구냐면은 그, 그 현장에서 이제 건설 안전 컨설팅을 받았어요. 그 안전 전문기관에게. 그 컨설팅을 받으면 노동부에서 현장 점검을 좀 들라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컨설팅을 받았는데 컨설팅하러 오신 분이 이제 저는 이제 공사팀장이니까 서로 명함 교환하고 제가 현장 점검할 때 입회하고 인솔하고 하잖아요. 근데 그분이 명함을 보니까 명함에 그 당시에는 건설안전기술사하고 구조기술사 두 개가 있으신 거예요. 와, 대단하죠. 건설안전하고 구조기술사 두 개씩이나 있으시고, 그, 그분께서 저, 어, 그 컨설팅인데 지방이니까 뭐 당일치기로 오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녁 때 하루 주무시면서 저녁 때 같이 삼겹살에 소주를 한잔 했습니다. 저희 공사 직원들하고. 그때 이, 이 훌륭하신 컨설턴트께서 이제 자기는 지금 품질기술사를 공부 중이래요. 토목 품질기술사를. 그리고 그거 합격하면 토질 및 기초도 할 거고, 어, 그리고 박사과정도 들어갈 거란 거예요. 아, 저는 위아했어요. 저는 그때 기술사가 이 점 오 개였는데 그때 저는 나름대로 이제 좀 매너리즘에 빠졌었죠. 아니, 기술사 한 개 있는 사람도 흔치 않은데 기술사나 두 개나 있으시면서 뭘 또 품질기술사도 공부하시고 또 박사과정까지는 왜 하시냐. 또 기술사 있으면 박사급 대우를 받았는데 왜 박사과정을 왜 가시는 거냐. 돈 아깝고 시간 아깝게, 이런 생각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물어봤어요. 뭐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은 못하고, 아니 기술사 두 개만 또 대단하신데 또 왜 또 더 공부를 하세요? 물어봤죠. 그때 이 컨설턴트께서 하신 말씀이 이거 모자 완장. 예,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그 모-, 기술사를, 기술사 자격증을 완장이라고 가정을 하고 박사학위를 모자라고 가정을 한 거죠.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모자만 쓰고 있어도 전문가고 완장만 차고 있어도 전문가인데, 이 모자와 완장을 둘 다 착용하고 있으면은 그 누구도 그 반박할 수 없는 최고의 전문가로 인정을 받는다는 거죠. 일단 서류상으로는, 서류적으로는.
어, 그래서 그때 그런 삼겹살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때는 몰랐어요. 그때는 아, 뭔 헛소리야. 아유, 인생 힘들게 사네. 막 이랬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시- 그땐 제가 회사 직장인이었으니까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개인 사업도 하고 프리랜서로 나와 보니 야, 그 말씀이 딱 정답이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어찌어찌 하다 보니 덕분에 모자와 완장을 저도 다 착용을 하게 된 거죠. 즉 저에게 박사 과정에 대한 어떤 생각을 처음 심어주신 분이 이제 요 분이었던 거예요. 요 분. 그 지금은 이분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박사 취득하셨고 품질은 합격, 품질과 토질까지도 합격하셨어요. 예, 그리고 저 또한 그 이후에 항만기술사 최종 합격했고 품질기술사를 또 추가로 했고 그렇게 해서 지금은 동일하게 기술사 네 개의 박사 요렇게 저 또한 지금 사업하고 있고 어쨌든 이분은 저보다도 훨씬 선배님이시니까 저보다도 훨씬 더 앞서 가시죠. 어쨌든 저보다 앞서서 더 발전된 모습의 기술사 프리랜서를 먼저 하셨던 분이라는 거죠. 그 이분의 모자와 완장, 이게 저에게 두 번째로 큰 영향을 줬던 분입니다.